안녕하세요, 형님들. 필리핀 영광의 현자 피프로입니다. 자, 오늘도 공항에 왔습니다. <laughs> 오늘 뭐 하러 왔냐면은, 지난번에 여기 이미그레이션 에스코트 계약하러 왔을 때, 어라이벌 쪽에 부스에 좀 빈자리가 있더라고요. 그쪽에서 투어 데스크 같은 걸 한번 만들어 볼까 하고, 지금 공항 안쪽에 임대하는 거 자리 보러 왔습니다. 부스는 작긴 한데, 싸진 않더라고요. 근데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런 기회가 아마한테나 쉽게 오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한번 조건 보고, 타당하면은 아마 계약을 할것 같은데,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가시죠. Hi. Sir Owen l e Thank you. 음. 자 오늘은 영문 이름을 썼습니다. 아이디랑 이름이 다른데 그래도 돼야? 이쪽에도 부스가 이렇게 있는데 디팔처는 사실 별로 의미가 없지. 어레벌로 가야지. 근데 사실 저 부스가 한 칸에 좀 많이 비쌉니다. <laughs> 자 여기 앞에 저희 안내해주는 직원은 이름이 길입니다. 길 오른쪽. 피부가 새하였죠. 나이는 서른 살. 나이가 좀 많긴 한데 예쁘게 생겼어요. 근데 남친이 있으니까 탈락. <laughs> 왼쪽에 어, 우리 몸매 좋은 누님은 제 변호사입니다. <laughs> 우리 변호사 누님이 술을 좀 좋아합니다. 아니 술을 그렇게 마시고 정시 출근이 되나라고 생각해서 물어봤는데 아, 원래는 여덟 시 반에 열어내는데 가끔은 아홉 시, 가끔은 열 시, 가끔은 한 시. <laughs> 저희 변호사가 유능한 변호사인데 술을 되게 좋아해요. 지난번에도 변호사 사무실에서 술 먹자고 해가지고 갔는데 동네 유력 인사들은 다 오더라고요. 근데 뭐 사람 괜찮은. 뭐 비싸게 받지도 않고 세부했을때 제가 변호사를 한 다섯 번은 갈았는데 세부 변호사들은 조금 부족한 점이 있었죠. 자, 또 어라이벌 안내. 여기가 섹션이 그냥 유리벽을 두고 이쪽이 도메스틱이고 저쪽이 인터내셔널이네. 온리 디스턴? 호버텔, 노멀. No no yeah, 국내선 쪽 부스면은 의미가 좀 없는데 특급 호텔 정도는 돼야지 부스 어느 사이즈인데. 지난번에 왔을 때 여기 있다고 그랬었는데. In my memory, yeah. this space available. I uh, k n o not anymore. Our negotiation has been signed already. Really? Yeah. What company? Transportation. International here. Mm. Passenger here. Yeah. Yeah. 쪽에서 짐을 가지고 나오니까 여기나. 저 올로했어야 되는데. 제일 좋은 자리는 글로브네. 제일 좋은 자리는 한국어로 치면 SK텔레콤에서 가져갔습니다. 아바텔. No available. All taken. v a c a n t All occupied. No, we already signed. <laughs> so why they don't operate? Uh, they are still processing their uh, permits. 어, 비즈니스 허가? Yeah, business permit. 아, uh, 이럴수가자리는더 이상 없지만 우리 공항 여직원 눈 되게 예뻐 생겼다. <laughs> <laughs> Can you go there? Yeah. And then actually our guests mostly from international. So if we get space there, I think they cannot be visible there. And we you can put some stuff there to offer the packages. Talaga? Yeah. Maybe can a, be? a directional signage or mm. like a pull-up banner. Mm. Pull uh. If we get space, how many staff can get airport pass? It's up to you so you, you just have to endorse them to us. and you will apply 100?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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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 no <laughs> 야 저기도 귀요미가 있네 <laughs> Ma'am, please uh, follow up my concern Thank you, basically uh, This is our closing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안녕 <laughs> 안녕 선생님들 필리핀 용감한 제피 프로입니다 오늘은 공항의 두 번째였습니다 Um, on every page, just your initial, and then here, sign every page. Yes, <laughs> you don't need to sign every page, just initial if you want to put initial. But on the sign signature page, then you have to do your signature. Oh, uh, it's okay. My sign is my name. Okay, mm. so for your guests to have access inside the lounge or for our meet and greet service, the um, what do you normally give them? Do you give them a voucher like this or? how how would we know that they are booked under a miracle a y travel tours uh, we will issue vouchers i will give a sample 아형님들 이제 공항이랑 정식으로 계약을 했습니다. 방금 사인하고 왔어요. 그리고 조만간 보도 자료도 낼 예정이고 저희가 그 공항 이민그레이션 그 에스코트 서비스 한다고 했을 때 누가 뭐구라치네뭐 불법이네 막 그랬는데 사실 불법적으로도 할수 있고 공식적으로도 할수 있어요. 근데 저희는 공식 합법 좋아합니다. 금액이 조금 원가에서 차이가 있어요 어차피 공식적으로 돈이 들어가든 아니면 비공식으로 돈이 들어가든 돈은 들어가는데 비공식이 사실 더 싸요 근데 비공식으로 하는 사람들은 대놓고 홍보를 할 수가 없죠 저희 세금도 냅니다 <laughs> 주로 이미그레이션 에스코트를 필리핀 들어올 때 주로 하는데 저희는 필리핀에서 나갈 때도 가능합니다 나갈 때 같은 경우에는 공항 건물 구에서 일단 저희 직원이 대기를 하고 있다가 짐 들어드리고 공항 카운터 쪽에도 라운지가 있어요 그쪽 라운지까지 짐 옮겨드리고 그리고 체크인까지 해드리고 들어올 때도 이미그레이션 라인이 좀 길긴 하지만 사실 나갈 때도 길어요 근데 나갈 때도 패스트라인으로 해가지고 나가실 수가 있고 그리고 항공편 소식이 있는데 12월부터 이제 인천 클락 아시아나 항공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이거는 공항 관계자한테 들은 거라서 아마 맞을 것 같아요. 신뢰도가 좀 높은 사람이라. 서비스는 지금 당장부터 시작 가능합니다. 지금 오늘이 9월 15일인데, 이틀 전에만 연락 주시면은 이미그레이션 에코트 가능합니다. 카드 결제도 돼요. <laughs> 여러분들 많은 연락 주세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안녕.